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용민, 최강욱 의원 등 의원 열 명과 민주당 출신 무소속 민형배, 윤미향 의원 등 두 명은 일월 구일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풍자한 그림 전시회를 국회 사무처가 철거한 것과 관련해서 표현의 자유를 짓밟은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이에 앞서 이광재 국회 사무총장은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이번 전시회에 윤석열 대통령 나체 그림 등이 포함된 것과 관련해 국회 사무처 내규에 근거해 철거를 명령했습니다. 참고로 이광재 국회 사무총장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출신입니다. 국회 사무처는 특정 개인 또는 단체를 비방하는 등 타인의 권리, 공중도덕, 사회윤리를 침해할 수 있는 행위 또는 행사로 판단되는 경우에 사무총장이 의원회관 사용 허가를 다시 불허할 수 있다는 내규에 근거해 전시회 철거를 집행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국회 사무처의 조치에 대해 야권에서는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의원들은 국회 사무처는 공동주관 의원실에 어제 저녁 일곱 시 이후부터 공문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세 차례 자진 철거라는 이름으로 겁박했다. 늦은 시간이라 공동주관한 의원들 간 소통이 어려우니 다음 날에 답을 드리겠다 했지만 철거는 새벽에 이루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국회 사무처의 이번 행태는 신학철 화백의 모내기를 몰수하며 국가보안법 위반이라 낙인 찍은 천구백팔십구 년을 떠올리게 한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고 분명한 사실을 진중권 교수처럼 박물관 스피커, 합리적 보수 운운하며 민주당의 가스라이팅을 당한 유약한 정치인들만 억지로 외면할 뿐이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국회 사무처뿐 아니라 이를 감독하는 국회의장이 책임져야 한다. 국회의장은 이제라도 작품이 정상적으로 시민들에 다가갈 수 있도록 철거한 작품의 조속한 원상복구를 지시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였습니다.